안녕하세요. 저희 i3 시스템은 대한민국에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체 기술로 국방, 의료, 우주 분야에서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적외선이라는 또 다른 세상을 보여주는 적외선 영상 센서를 개발하고 생산해왔습니다. 오랜 기간 방산 분야에 종사하며 기술력을 인정받아 이를 기반으로 수출과 민수 분야로 영역을 꾸준히 확대해왔습니다. 오늘은 보다 특별한 제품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휴대용 스마트 적외선 카메라인 TE-SQ1입니다. 2015년에도 휴대용 적외선 카메라를 출시하였는데요. 당시 제품인 TE-Q1은 전원 공급을 위해 휴대폰과 같은 호스트 디바이스 연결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제품은 사용자의 편의성에 대한 요구를 반영하여 본 제품 하나만으로 손쉽게 전기, 기계, 단열 등 산업설비 검사 목적의 적외선 영상을 촬영하고 이를 쉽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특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SQ1에 사용된 검출기는 저희 i3 시스템에서 직접 제조한 QBJ급 검출기로 다른 회사들의 5000에서 9000 화소급 카메라와 비교하여 10배에서 20배 이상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해상도는 사용자가 보다 쉽고 선명하게 온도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력이 높아야 눈이 잘 보이듯이 카메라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센서의 화소수가 많아야 비교적 더 먼 거리에서도 정확하게 물체와 온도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TE-SQ1 어플이 제공하는 영상 처리 기능을 통하여 적외선 영상을 가시광 이미지와 결합하여 더욱 선명한 영상을 제공함으로써 물체의 정확한 구별은 물론이고 온도 분포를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SQ1에 탑재된 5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하여 고해상도의 적외선 이미지를 크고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SQ1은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 적외선 카메라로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저장된 영상과 사진 자료를 쉽게 보낼 수 있고 SQ1 스트리밍 앱을 통해 무선 미러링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또한 SQ1은 원하는 이미지를 사용하여 보고서를 PDF로 바로 작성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지금 앉아 계신 자리에서 촬영하고 보고서를 작성하여 바로 전달할 수 있는 기존의 적외선 영상 장치에서는 찾아볼 수 없던 수준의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SQ1은 32기가의 내장 메모리와 SD카드 슬롯까지 있어 용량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장 메모리만으로도 1만 장 이상의 고해상도 적외선 사진을 저장할 수 있어 충분히 필요로 하는 만큼의 이미지와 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희 thermal expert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보시고 추가 문의사항은 제품 구매 문의와 함께 보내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